네, 안녕하세요. 코인짐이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사월 십오일 화요일 오후 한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 단기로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빨리빨리 벌어두셔야겠죠. 그래서 오늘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이어가고 있는 실시간 수익률부터 바로 오픈할게요. 자, 잘 보세요. 제가 어제 정보방과 영상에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십이 당연히 기억하시죠? 제 관점대로 급등 쏴주면서 단 하루 만에 십칠 퍼센트 이상 수익 꽂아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자, 정확히 일주일 전에 정보방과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알파쿼크 무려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대폭등 쏴주었고요. 정보방에서는 안전하게 사십삼 퍼센트 수익률로 연결해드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팬들 십구 퍼센트, 빅타임 이십삼 퍼센트까지 오늘 하루만 누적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떠먹여드렸고요. 자, 그 외에도 급등 앞둔 코인들 타점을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있는 입장 링크로 정보방 빠르게 들어오세요. 항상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종목 타점이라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각설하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요, 바로 디센트럴랜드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소개해드리고 하루만에 급등 쏴준 이 십이과 상당히 흡사한 기술적 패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다시 말해 디센트럴랜드도 단기 급등 쏠 가능성 굉장히 높으니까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정말 짧게 핵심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고요. 먼저 디센트럴랜드는 작년 십이월 초에 고점을 찍고 최근까지 연이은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번 달 칠 일을 기준으로 고점과 저점을 올려주며 하락 추세선을 뚫고 상승 추세로 전환하려는 모습인데요. 그렇게 아래쪽 이백육십 원 매물대 돌파와 함께 잘 보시면 오일선과 이십일선 골든크로스 시그널이 나와주었고, 최근에 반발 매수세까지 쌓여 들어오면서 더욱 강력한 상승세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어제는 이 초록색 육십 일 이평선 돌파 시도를 해준 흔적까지 보여지면서 오늘은 눌림목으로 가격을 계속 받쳐주며 빨간색 오일선과 초록색 육십일선의 골든크로스까지 앞두고 있는 흐름이죠. 자, 이대로라면 조만간 급등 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 관점은 어제와 동일한데요. 우선 가운데 오백이십 원 매물대를 향한 추가 급등은 무조건 쏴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이대로 본격적인 상승장 시작과 함께 추가 매수세까지 쌓여 들어오기 시작한다면 제일 위쪽에 있는 주요 매물대 육백팔십 원까지도 시원한 슈팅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지금의 눌림목에서는 굉장히 좋은 손익비까지 챙길 수 있는 엄청난 기회 매수 타점이라는 거죠. 자, 매 순간 이렇게 전문적인 분석과 대응으로 투자한 결과 오늘만 해도 누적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챙겨드린 거고요. 정보방에서는 이러한 급등 앞둔 코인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타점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언제든지 편하게 정보방 들어오세요. 장담컨대 실시간 타점만 꾸준하게 따라오셔도 여러분들의 계좌는 단숨에 불어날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디센트럴랜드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